삼 단계만. 어우, 어마무시. 말년병장 이주환.
어?
말년병장 이주환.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어,
뭐 하고 있나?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밥 먹고 있지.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야, 부럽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밥도 먹고.
어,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이, 대천이나 갔다 와야겠다. 보령. 바다나 보러 가야지.
아, 나, 아, 그게 아니기로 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바다 가서, 어?
아깝다. 아,
오, 오래간만에 바다 가갖고 수영 좀 하고 와야겠다. 대천은 대천 가갖고.
아, 삼 일 뒤에 가면 안 될까?
어?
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laughs> 삼 일 뒤에도 가면 되지, 왜? 어? 오늘도 가고, 삼 일 뒤에도 가고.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야, 그렇게 할까? 월요일 날은 동해 바다 가서 수영하고, 어? 화요일 날은 남해 바다 가서 수영하고,
동해바다. 남해 바다.
아, 수요일 날은 저기 서해 바다 가서 수영하고, 어? 목요일 날은 계룡산 꼭대기 올라가고, 어?
좋다.
아, 금요일 날은 제주도 가서 놀다가, 어? 토요일 날, 어? 한라산 한번 올라갔다 오고.
약 육백 미터 앞 덕명 네거리에서
어때?
좋지.
야, 뭐 이주환이랑 말년봉 명장이랑 놀러 다녔는데, 야, 근데 어떻게 깜빡이 키면 사람들이 씨 비킬 생각을 안 하고,
국립대전현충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laughs> 그지?
어? 더 막 씨 속도를 붙여갖고 달려오냐? 어? 알지? 뭔지 알지?